아, 미안합니다, 모두들. 기억의 검이 저 때문에 소멸돼 버렸군요. 사마엘 앞에선 필요 없다고 큰소리 쳤지만 그게 여러분들 그리고 나에게도 얼마나 갖고 싶었던 것이었는지 잘 알고 있습니다. 특히 키르. 오랜 시간 참고 견딘 것일 텐데.
괜찮다. 우리의 안위보다 높은 가치는 없다. 다들 무사하니 그걸로 됐다.
아, 내다 팔면 큰 목돈이 되었을 텐데 아쉽긴. 아, 우리들보다 소중한 건 없지. 그럼.
걱정 말게나 그대. 이 몸에게 난 상처도 장미에 박힌 가시처럼 아름다움에 뒤따르는 희생이니 이 몸은 다시 피어날 거라네.
어, 마스터! 세이 사감님! 왠지 오랜만에 뵙는 것 같은 느낌이군요. 이것이 반가움이란 건가요? <laughs> 참고로 전 괜찮습니다, 마스터.
당연히 괜찮겠죠. 비상용으로 챙겨둔 약초를 모조리 다 훔쳐먹어버렸으니까요. 그건 어떻게 갚을 예정인가요?
어, 그건... 뭘 하면 될까요, 사감님? 시켜만 주십시오. <laughs>
그건 이미 기이군을 위해 빼곡히 적어놨습니다.
기... 기대되는군요. <laughs>
<laughs> 역시 이 몸에게 늘 행운이 따르는구나. 이번엔 아쉽게 탈락했지만 다음번엔 내가 우승을 꼭 차지하고 말겠노라. <laughs>
아쉽게 탈락했다고? <laughs> 아이, 바보 왕자! 시작한 지 오 분 만에 광속 탈락하지 않았어?
음, 이 대회를 처음부터 다시 해야 한다니 예상은 했지만 맥이 빠지는군. 오, 좋다.
고양이 맨날 먹기만 하는 줄 알았는데 웬일이래?
나 알았어.
매니저님, 저 복귀하기 전에 한마디만 해도 되겠습니까?
오늘 일로 다들 궁금해할 것 같아서 직접 얘기해 주려고 합니다. 제가 왜 이렇게 오래 사신 지부에 남아있었는지. 예전 명계 대폭발 이후 동료들을 잃고 홀로 살아남은 이후로 쭉. 정확한 시간은 모릅니다만 최소 사신력 천년은 여기에 남아있었습니다. 그동안 무자비하게 원혼을 수고한 것 때문이었는지 아무도 제 곁에 오려 하지 않았고 전 그게 당연한 업보라고 생각했습니다. 외로움을 느끼는 것조차도 저 같은 냉혈한에게 있어 사치였으니까요. 기나긴 시간이 흐르고 어느 날 문득 깨달았습니다. 난 뜻을 함께할 동료를 찾아 헤매고 있었구나. 여러분에겐 유급 때문에 계속 지부에 남아있다고는 했지만 전 염치없게도 저를 진심으로 대해줄 동료, 형제들을 찾고 있었던 겁니다. 늘 곁에 있었는데 정작 가까이 있는 이들은 보지 못한 채 제 곁엔 아무도 없다고 생각하고 있었어요. 어리석게도.
야, 왜 눈을 이제 떠, 멍청아! 어떻게 되는 줄 알았잖아!
기공, 정말 다행이오. 정말 정말 다행이오.
누가 되지 않는다면 앞으로도 쭉 제 형제들이 되어주시면 좋겠습니다. 음, 마스터? <laughs> 괜히 나선 것 같군요. <laughs> 역시 전 나서서 말하는 것은 소질이...
무, 무, 무슨 소리야? 내 눈이 뭐 어쨌다고? 먼지 들어간 거거든? 마귀 악마는 이딴 소소한 일로 울지 않아. 기님, 앞으로 외롭지 않게 늘 저희가 함께 할게요.
맞아. 야, 외로우면 말하라고. 너무 귀찮은 일만 아니면 뭐든 다 해줄 테니까.
옳소! 우린 피보다 더 진한 사신 형제들이 아니오.
감사합니다. 천계신이시여, 저 이제 행복해도 되는 겁니까? 허락하신 인연을 드디어 만난 것 같습니다. 염원을 이루는 그날까지 평생 지난 날을 속죄하며 형제들과 함께하겠습니다.